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 고추가 이렇게 있으면은 숨어있는 뭐 2cm를 찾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꼭 아셔야 될 거는 발기됐을 때는 똑같다는 거예요. 고추가 클수록 여자는 무조건 좋아할 것이다. 주로 남자들의 생각일 수 있죠. 여성분들은
비뇨의학과에서 할 수 있는 남성 수술의 종류가 어떤 게 있나요?
남성 수술이요. 남성 수술하면 흔히 성기 확대 수술 또는 성형 수술을 생각하시면 되는데, 고추가 이렇게 있으면 세 가지 파트를 생각하시면 돼요. 길이가 좀 짧은 사람들은 길이를 늘려주는 게 있겠고, 그 다음에 이슈는 굵기가 있겠죠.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귀두라고 하는 제일 끝쪽에 있는 부분이 있는데 밸런스가 안 맞는 분들이 있어요. 그 몸통 쪽은 괜찮은데 위쪽이 너무 왜소하다, 그쪽이 좀 커졌으면 좋겠다, 이런 분들이 있는데, 귀두는 그냥 필러 주입술에서 귀두는 키울 수가 있고, 길이는 배 안에 묻혀있는 숨어있는 뭐 2cm를 찾아주는 거예요. 지방을 좀 제거해주고 여기 인대가 붙잡고 있는데 그걸 좀 끊어주면 됩니다. 그럼 좀 쑥 나와요. 근데 길이 수술에서 꼭 아셔야 될 거는 발기됐을 때는 똑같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분들한테 어울리냐면은 사우나탕에서 너무 내가 좀 왜소와 컴플렉스가 있어서 가리고 다녀야 돼요. 그래서 그냥 평상시의 모습을 좀 길게 보이고 싶으시면은 길이 연장술을 하면 되는 거죠. 굵기가 제일 하이라이트예요. 그래서 굵기를 어떻게 굵게 할 거냐에 따라서 수술 방법은 달라지는 거죠. 옛날에는 뭐 실리콘 링 같은 거 넣었었고, 자가지방 띄어다가 넣을 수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비교적 최근에 하게 된 게 대체진피라고 하는 진피로 된 완제품을 넣어주는 방법이 있고, 필러, 성형외과에 쓰는 미용 성형 필러랑 거의 비슷합니다. 요즘은 자가지방은 거의 하지 않는 추세고 부작용도 있고 문제가 되기 때문에, 실리콘 같은 경우는 뭐 누가 봐도 수술한 줄 알거든요. 뭐 다마박았다, 옛날에 해바라기 이런 것들이 안에 실리콘 볼 같은 걸, 링 같은 걸 넣는 거니까 그런 거는 그런 거 원하시는 분들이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이건 성형수술이기 때문에 의사랑 상담을 한 다음에 본인의 need에 맞는 것만 하시면 돼요. 저는 막 권하지 않거든요. 무조건 의사나 뭐 상담 실장이 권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본인이 평상시에 컴플렉스가 있었던 부분, 짧으면 짧은 것만 하시고 동시에 다 할 수도 있겠고요.